예쁜 그릇과 컵을 넣어두는 찬장을 그려보아요. 먼저 아래로 긴 네모를 그려요. 네모 위에 볼록볼록 둥근 선을 그려요. 이번에는 네모 안에 옆으로 긴 작은 네모를 그려주세요. 같은 모양의 네모를 바로 아래에도 하나 더 그려요. 작은 네모 아래에 긴 선을 쭉 그어 문을 만들어 주세요. 작은 손잡이를 만들어 보아요. 마지막으로 찬장 다리를 그려요. 짠! 멋진 찬장이 완성되었어요. 찬장에 그릇과 컵을 놓아두면 참 예쁘겠죠? 찬장.
Cupboard.